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얼마 전 취임 100일을 맞았죠. 트럼프 옆에서 공무원으로 일했던 일론 머스크의 공무원 생활도 100일로 끝날 것 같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특별 공무원 신분이었는데요. 이 특별 공무원이라는 게 130일까지만 일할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일론 머스크와 도널드 트럼프는 진짜 끈끈한 브로맨스 관계를 유지했는데요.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를 통해 가지고 이성애자 남성이 가장 사랑할 수 있는 만큼 트럼프를 사랑한다, 이런 오글거리는 멘트를 작성하기도 했습니다. 트럼프도 직접 머스크를 늘 챙기고 백악관에서 자고 가라, 백악관 주방에 아이스크림 맛있으니까 챙겨 먹으라, 이렇게 알뜰살뜰하게 챙기던 사람이었죠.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 대선 캠프 할 때 캠페인에서 한 2천억 정도 썼다고 추정이 되는데, 아무튼 트럼프 2기 출발과 함께 정부 효율부 수장을 맡으면서 아주 최고 실세로 꼽혀왔습니다. 지난 2월에 일론 머스크는 한 보수단체 행사에서요, 밀레이 아르헨티나 대통령으로부터 전기톱을 선물 받았습니다. 이 밀레이 대통령은 아르헨티나의 트럼프라고 불리는 인물인데요. 이 전기톱을 선물 받는 일론 머스크, 이 전기톱을 막 휘두르면서 이건 관료주의를 위한 전기톱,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정부가, 연방정부가 국내 문제나 국외 문제나 너무 다양한 문제들, 굳이 간섭하지 않아도 될 문제들 그렇게 간섭하면서 개입하면서 너무 덩치를 키워왔기 때문에 이 연방정부를 이 전기톱으로 다 칼질을 해버리겠다, 이런 의지의 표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의 정부 효율부가 트럼프 2기 출범과 동시에 설립이 됐는데요. 이 도지라고도 불렸죠. 이 도지가 일론 머스크를 중심으로 움직였습니다. 그 구성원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일론 머스크 주변 인물들로 한 100명 정도 안 되게 좀 채워졌는데, 이 인물들이 다 정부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아니고요. 머스크 밑에서 일했거나 아니면 같이 일해본 경력이 있는 이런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들, 그러니까 실리콘밸리 출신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머스크 생각은 이 정부, 연방정부가 비효율적이니까 어떤 소프트웨어 같은 것들을 도입해가지고 자동화 기술 같은 것들을 도입하고 이 연방정부의 효율성과 생산성을 높이겠다, 이런 구상이니까 이렇게 실리콘밸리 인재들을 가지고 와서 정부에 대한 어떤 구조조정들을 단행했었죠. 보도에 따르면 머스크는 지금까지 한 200조 원 넘는 어떤 연방 예산을 좀 연방 지출을 좀 줄인 걸로 평가가 되는데요. 처음에 공약할 때 한 2,800조, 900조 이 정도 줄이겠다 했거든요. 여기에 못 미치지만 그래도 한 200조 원 이상이라는 건 꽤 상당한 숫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도에 따르면은 한 연방정부 공무원 중 한 26만 명 정도가 해고됐거나 조기 은퇴했거나 명예퇴직을 했다고 하니까요. 상당한, 지난 100일간 상당한 구조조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구조조정 과정 중에서 당연히 마찰이 있을 수밖에 없지요. 회사도 구조조정을 하면은 노조 측과 사측이 마찰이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 머스크는 다양한 사람들, 심지어 트럼프 대통령과도 마찰을 빚었습니다. 머스크가 여기저기 정부 여러 부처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알아보던 그런 과정에서 국방부가 중국과의 전쟁이 발발하면 어떤 작전을 갖고 있는지 그런 브리핑까지 들으려고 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그 얘기를 듣고 욕을 하면서, 영어로 욕을 그 F 욕을 하면서 머스크가 대체 거기서 뭐 하는 거냐, 거기 못 가게 해라, 이렇게 막기도 했죠. 그리고 머스크는 지금 베선트 재무장관과도 마찰을 많이 빚었습니다. 머스크는 원래 재무장관 후보로 다른 사람을 추천했으니까요. 이 베선트 재무장관이랑 관계가 좋지가 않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스타일이 너무 다릅니다. 베선트 장관은 뭐 금융인 출신의 아주 차분하고 지적인 스타일이고, 머스크는 기업가 출신의 아주 도전적이고 혁신적인 그런 스타일이니까요. 둘이 가장 크게 마찰을 빚은 거는 얼마 전에 국세청장 인사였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결국에는 재무장관 베센트가 민 국세청장 인사를 낙점하고 이 머스크가 이 권력 다툼에서 좀 밀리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베센트 장관은 뭐 경제 정책뿐만 아니라 뭐 금융인 출신이니까 금융시장도 잘 관리하고 심지어 무역 협상까지도 주도하는 그런 인상을 주고 있는데, 초기에, 정말 초기에는 머스크가 최고 실세 같았는데 요새는 베선트가 최고 실세 같습니다. 머스크는 베선트뿐만 아니라 국무장관이랑도 마찰을 빚었고요. 교통부 장관이랑도 마찰을 빚었는데 뭐 어느 장관이 자기 부서 사람들을 줄이겠다는데 좋아하겠습니까? 아무튼 트럼프 사람들과 트럼프와 마찰을 어느 정도 빚었다. 이거는 알려진 사실입니다. 당연히 또 야당으로부터 압박을 많이 받았는데요. 또 민주당이 압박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머스크가 이 특별 공무원 신분으로 활용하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기업의 사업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활동한 게 아니냐, 이런 의혹인데, 머스크가 그 스타링크라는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위성통신에 기반한 인터넷 서비스인데, 원래 이 해외에서 좀 민간 계약을 체결하는데 스타링크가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 머스크가 트럼프 실세로 활동하면서 이런 민간 계약들이 다 체결이 됐다. 이거 뭐 좀 의심을 해봐야 된다. 조사를 해야 된다. 이렇게 민주당의 상원 의원들이 트럼프한테 공개적으로 편지를 보냈고요. 현재 머스크를 있게 해준 테슬라의 이사회에서도 압박이 좀 많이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일단 테슬라가 올해 1분기에 실적이 안 좋았다는 건 많이 알려졌는데요. 매출도 줄었는데 순이익이 무엇보다 70% 이상 줄었고요. 그리고 주가가 올해부터 현재까지 한 27% 정도 하락을 했더라고요. 1분기 1월부터 3월만 안 좋은 게 아니라 4월, 지난달에도 안 좋았습니다. 테슬라 판매량이 유럽에서 한 절반 정도 반토막이 났는데, 그러니까 뭐 프랑스, 덴마크, 네덜란드, 노르웨이, 스웨덴 이런 쪽에서 뭐 3분의 2, 뭐 절반 이렇게 감소가 됐습니다. 뭐 이 지역에서는 테슬라 판매량이 원래 많은 건 아닙니다. 그래도 가장 먼저 판매량이 발표가 되는 곳이기 때문에 어떤 선행 지표이고, 다른 지역도 판매량이 안 좋은 거 아닐까 이런 생각들을 들게 하는데요. 이 유럽 정치에 머스크가 개입을 하면서 유럽의 어떤 대안 우파들을 지지하는 발언을 하면서 테슬라 브랜드 이미지가 많이 손상이 됐고, 뭐 그런 여파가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머스크에 대한 좀 반감, 뭐 정치 개입이라던가 뭐 공무원 구조조정 이런 것들을 행하면서 반감이 커지자 뭐 테슬라 매장에 방화하거나 뭐 테러 같은 이런 것들이 있었고요. 그런 게 이제 테슬라에 좀 타격을 주니까 테슬라 이사회가 또 가만히 있지 않죠. 우리나라 이사회와 다르게 아주 무섭습니다. 창업자인 머스크까지도 이제 좀 머스크 후임을 물색한다 이런 보도가 나왔는데 물론 공식적으로는 테슬라에서 부인을 하긴 했습니다. 아무튼 월저널에서 단독 보도를 하긴 했는데요. 그도 그럴 만한 게 이게 머스크가 행정부에서 일하면서 좀 경영에서 좀 멀어진 것도 있는데 옛날부터 좀 경영 계획을 밝혔던 것, 그 어떤 제시했던 비전이랑 좀 달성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율주행 기술 그리고 로봇 이런 것들, 전기차가 아니라 이런 것들이라고 하는데 이런 자율주행 기술이라든가 로봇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진짜로 성과를 내기까지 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있다는 평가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정부 100일 동안 머스크가 특별 공무원 생활을 하면서 추정인 대기로 테슬라 주가도 많이 하락했으니까 한 160조 원 정도 자산을 잃었다. 그러니까 머스크 자산의 4분의 1이 줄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엄청나게 비싸게 특별 공무원 생활을 한 거죠. 그런데 머스크가 손해만 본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머스크가 테슬라 말고도 이 스페이스X, 이 우주 기업을 운영하잖아요. 이 기업이란 게 하는 일이 로켓을 발사 서비스를 해주는 기업인데 위성통신 같은 걸 대신 쏴주는 그런 기업입니다. 근데 이 스페이스X가 트럼프 행정부 예산안에 2026년 예산안에 최대 수의 기업이 될 것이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트럼프 행정부가 머스크가 직접 나서가지고 다른 부처의 예산은 다 잘랐는데 국방부 예산은 좀 늘었고 그리고 또 나사 예산 중에서도 이 머스크 사업과 관련된 그런 예산들이 좀 증액이 됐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화성 그리고 달 탐사 임무 그리고 미사일 방어 시스템에 대한 것인데요. 머스크는 원래 스페이스X를 통해서 화성과 달을 탐사하겠다 이런 우주 계획을 공공연히 밝혔고 이런 우주 사업을 꾸준히 지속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미사일 방어 시스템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스페이스X의 사업 분야는 아니었는데 이 미사일 방어라는 것도 미사일이 이렇게 날라오면은 이 로켓을 쏴가지고 또 다른 미사일로 요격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스페이스X의 기술이 활용될 수 있고 또 트럼프가 이 북한이나 러시아, 중국으로부터 날아올 수 있는 미사일을 방어하기 위한 어떤 골든돔, 그러니까 미사일 방어 체계를 갖추려고 하는데 이 스페이스X가 이 사업에 끼어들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이 사업에 끼어들면 엄청난 이익을 얻을 수 있고 이 머스크가 페이팔이라는 핀테크로 출발했는데 테슬라 전기차, 자율주행, 로봇, 에너지 사업에 넘어서 우주기업에 넘어가지고 방산까지 진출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머스크가 지난 100일 동안 트럼프 대신에 정부 효율부를 운영하면서 욕도 많이 먹긴 했지만은 이렇게 예산을 좀 줄이고 또 자기한테 좀 유리한 예산을 좀 편성해 가는 거 보면은 그렇게 손해만 본 것 같지도 않은 그런 모습입니다. 머스크의 특별 공무원 생활이 끝난다고 하더라도 이 머스크랑 트럼프는 워낙 사이가 가까우니까요. 또 머스크는 트럼프 2기 행정부가 건국 이래 최고의 성과를 낼 것이다, 이렇게 떠받치고 있으니까요. 둘의 관계는 앞으로도 이어질 것 같고 머스크가 경영에 집중하는 동안에도 앞으로 트럼프와 많은 상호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테슬라 주주분들이나 머스크에 관심 갖는 분들이 계실 테니까요. 이 트럼프와의 관계에 대해서 앞으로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